경북 경주시는 5일 동궁원 누적 입장객 300만 명을 돌파했다고 전했습니다. 경주시는 이날 동궁식물원 앞에서 기념행사를 열고 방문한 관람객에게 캐릭터 굿즈 스페셜 랜덤박스 등 행운의 상품을 전달했습니다. 2013년 9월 보문관광단지에 개장한 동궁원은 아열대 식물원과 희귀 조류를 전시하는 버드파크가 조성된 사계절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신라 동궁과 월지에서 진귀한 화초와 새, 짐승을 길렀다는 삼국사기 기록과 신라 난생설화를 바탕으로 재현됐습니다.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2020년 17만 5,522명, 2021년에 30만 2,444명의 관람객이 방문하며 경주 관광을 견인했습니다. 현재 경주시는 인근의 제2동궁원을 추진 중입니다. 2024년까지 384억 원을 들여 야외 사계절 초화원과 실내 디지털 체험관을 마련합니다. 신라 이야기를 바탕으로 꽃과 풀, 거울 연못 등이 어우러진 체험 공간을 조성합니다. 최용섭 동궁원장은 코로나19 확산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시민과 관광객들이 동궁원을 찾아 힐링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